굉장히 묻고 싶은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아, 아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 그랬죠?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합니다.
야!
시작합니다.
야!
와!
지금 얘기해줄게. 다시 말할게. 좋아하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없어?
없어요.
있다 있다 있긴 해.
없다고요.
있다 있다고 해 있다고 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
있어요.
누구야 말해봐. 누구야 말해봐. 말해봐.
야, 그거는 살살 가면서 천천히 가면서
아이.
말해봐.
얘기합시다.
몇 살이야? 나이만 들어보자.
뒷자리 한번 공개하고 앞으로 한번 가요.
육, 육.
육? 열여섯 살? 좋아하는 사람이 열여섯 살이야 이거죠?
열여섯 살인지 스물여섯 살인지 모르는 거죠.
전화번호 있어요 없어요?
아, 전화번호 아직 없습니다.
아직 없어요?
아야야, 아야야, 있어요. 아, 지금 바꾸, 받으려고요.
자, 그러면 뒤돌아보면서 큰 소리로 그 친구 이니셜 세 글자 딱 한번
이니셜 세 글자 듣고 저 그냥 한번 듣고 한번 예측 한번 해볼게요.
아, 아. L.
L?
아, 알겠.
L이라고?
L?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무릎 무릎 딱 꿇고 한번 얘기해줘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무릎 무릎 딱 꿇고 한번 얘기해줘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됐다 됐다 됐다. 이겼다.
레전드 승리!
이게 뭐야? 승인받고 끝난 것도 아니고. 아, 아.
자, 이제 마지막 순서가 남았습니다.
네.
캐릭아일랜드 시즌 사.